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부터 이제 그 결제에 관련된 시리즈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신용카드의 역사, 탄생부터 해가지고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그 신용카드는 이게 말이 되게 어렵죠. 신용카드. 예, 요거를 딱 뭘로 바꾸면 되냐면 외상으로 바꾸면 딱 맞아요. 이해되시죠? 예, 외상하고 그냥 카드로 긁고서 돈은 나중에 카드사에 주는 거죠. 예, 이게 본질이 뭐라고요? 외상. 그러면 시작도 어디서 됐겠어요? 예, 외상에서 시작된 거예요.
외상.
예, 그래서 이게 이제 탄생을 보면 비공식적이지만 이제 이런 게 있죠. 1914년에 미국의 한 호텔인가 병원인가 기억은 안 나는데 레스토랑, 예, 뭐 하여튼 뭐 어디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이런 게 있었대요.
레스토랑.
결제를 하고 이제 이런 딱지를 주면은 나중에 외상 해가지고 갚을 수 있는 거. 그래서 이런 문구가 처음 나왔대요. Buy now, pay
Later.
later. 영국식 발음으로 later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장 돈 지금 없는 사람 확 끌어모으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바로 본질이에요, 본질 그냥. 근데 이게 이제 진짜로 사업적으로 나타난 게 언제냐면 여러분들이 진짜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1949년에 미국 시카고에 프랭크 맥나마라. 이거 되게 어렵죠? 이름 되게 어렵죠? 여러분 그 노래 아세요? 보릿고개?
네.
아야 우지 마라 프랭크 <laughs> 맥나마라.
네. 그걸 외워야 됩니까? 앞에 나온 얘기가 거기 맥나마라 얘기인 줄 알고 난 레스토랑이라 그랬습니다.
아,
그 지게
근데 외워지네요.
절대 안 까먹어요. 아유. 자, 갑자기 생각나서 이렇게 노래로 외우면 되게 쉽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뭐냐면 부자였대요. 부자여가지고 배가 꺼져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레스토랑 갔다가 지갑 놓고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많이 나왔을 거 아니에요, 음식값이. 이거를 주인한테 얘기해서 명함을 주고서 내가 돈을 내일 줄게. 그래서 내 명함 여기다 나 이 동네 사는데 돈 많이 벌거든. 이렇게 했던 거래요. 뭐 와이프가 나중에 와서 뭐 갚아 뭐 그런 얘기는 있는데 어쨌든 그거로다가. 근데 이 사람이 깨달은 거야. 나 같은 사람이 많겠다. 나같이 지갑 잘 안 갖고 다니고 돈은 많은데. 그래서 시작된 게 이 카드, 신용카드, 외상카드 사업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국지적으로 미국 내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 이게 퍼진 거지. 생각보다 편하고 좋거든. 그래서 처음에 연회비가 한 5달러에 카드 수수료는 7%. 굉장히 살인적이죠. 예. 그러니까 돈 많은 애들만 썼던 거예요, 사실. 외상을 줄 정도면 믿고 쓸만한 애들. 그래서 네. 네, 그래서 프랭크 맥나마라가 이제 사업을 하는 게 나중에 커져서 누가 손을 대냐면 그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에서 이 카드 사업을 시작하게 돼요. 근데 이게 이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여행 사업을 해외로 하던 사업이라 이게 퍼져나가면서 커지죠. 그래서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이제 비자 카드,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은행들끼리 모여서 연합해서 이제 대항마로 만든 게 그게 마스터카드예요. 예. 머스타드 카드. <laughs> 네, 하여튼 그래요. 예. 갑자기 지금. 예. 그래서 마스터카드를 만듭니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많이 퍼지게 됐죠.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까지도 이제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1969년에 이제 신세계 백화점에서 외상을 카드로 만들어서 하게끔 해요. 임직원한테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진짜 외상 줄 수 있는 사람들, 그 백화점은 좀 비싸잖아요, 단가가. 그렇게 하다가 이제 결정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1971년에 이게 이제 신용카드가 확 퍼질 수 있는, 진짜로 확 퍼질 수 있는 계기가 돼요. 그게 뭐냐면 IBM에서 옛날에 카드를 다 어떻게 했냐면은 일일이 수기로 적어가지고 카드 회사에 제출을 하거나 전화를 해서 승인을 땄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요 카드에 여러분 이렇게 줄무늬 있죠? 뒤에 보면은 이게 뭐예요?
마그네틱.
그치, 마그네틱. 여기에 정보를 담는 기술을 개발해서 카드 결제기까지 만들어서 긁는 거를 이때 시작해요. 그래서 막 엄청나게 퍼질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된 게 요거예요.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1969년에 그렇게 들어와가지고 이제 무슨 처음에 신세계에서 했으니까 뭐 미도파라든지 롯데라든지 이런 백화점에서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1978년에 외환은행에서 이 카드 사업을 시작해요. 여기에 등록하면서 미국에 요 비자에 여기가 등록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때 이제 다른 은행들도 우후죽순, 그때 뭐 당시 좋은 은행부터 시작해가지고 요 카드 사업을 시작한 다음에 우리나라에 이제 미치도록 퍼질 수 있게끔 한 게 1987년도에 뭐예요?
아니.
아, 카드업법. 카드업법이 제정되면서 일반 기업들이 이제 카드사를 차리게 돼요. 그래서 삼성카드, 무슨 카드, 무슨 카드 회사 아시죠?
네.
그런 데가 이때 되면서 쫙쫙 퍼지고 10년 동안 요렇게 요렇게 하다가 우리나라의 기형적으로다가 다 신용카드가 이제 확 퍼지게 된 계기가 생기죠. 그게 이제 나중에 말씀드린 IMF 때예요. 그래서 요렇게 된 게 신용카드의 역사다. 우리나라는 지금 신용카드 역사가 얼마나 돼요?
60.
1969년에 들어왔으니까 지금 2020년도잖아요. 빼면은 한 52년째예요, 지금. 신용카드 역사가 꽤 그래도 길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카드로 결제하는 문화가 굉장히 깊숙이 몸에 벨대로 배어 있어요. 예, 그런 지금 상황이다. 재밌죠?
네.
예.
저기 아까 1949년에 시카고에서 누가 먼저 했다고요?
프랭크
그렇죠. 절대 안 까먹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